걸어뒀다 하면 옷도 망가져 계속 흘러내려 공간까지 차지해. 어머, 또 부러졌네? 이놈의 지긋지긋한 옷걸이, 너 때문에 허리가 휜다 휘어. 미끄러운 재질에도 흘러내리지 않으니까 good! 어깨를 잡아주는 인체공학적 설계와 공간 확보까지 가능한 오뜨리빙 논슬립 옷걸이가 정답입니다. 행거, 옷걸이, 그리고 주방용품까지 다양한 생활용품으로 주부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던 오뜨리빙, 생활용품계의 최강자, 바로 그 오뜨리빙이 자신있게 추천하는 제품 논슬립 옷걸이를 소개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박소연입니다. 모든 주부님들의 고민덩어리 바로 집안일. 자, 그 집안일 중에서도 빨래를 또 빼놓으실 수가 없죠. 빨래를 널어도 널어도 자꾸 미끄러져, 어깨에 뿔 생겨, 목도 늘어나. 정말 집안일 하나 줄이기도 모자란 판에 집안일이 하나 더 생기니까 얼마나 힘드셨어요. 자, 이제는 오뜨리빙 논슬립 옷걸이로 여러분들의 집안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영상이 나오고 있는데 한 번만 주목을 좀 해주세요. 지금 <laughs> 제가 옷을 걸려고 자꾸 하는데 떨어지고 막 미끄러지고 난리가 났어요. 그러니까 다시 더러워지니까 다시 세탁을 해야 되죠. 솔직히 얼마나 짜증이 나는지. 자, 근데 이제는요, 오뜨리빙 논슬립으로 걸어주시면 자, 이 부분이 실리콘 소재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흔들고 아무리 이렇게 이렇게 막 왔다 갔다 거려도 떨어지지가 않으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주부님들의 고민, 아빠들 그 와이셔츠 뿔이 자꾸 생기니까 우리 아빠들 출근할 때 와이셔츠 입으려고 보면 뿔 생겨가지고 되게 곤란하셨던 적 있으시죠? 그 다림질해도 안 없어져, 물로 아무리 뿌려봐도 자꾸 뿔이 나오거든요. 자, 그런데 보세요. 이 부분. 이 부분이 곡선 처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깨 뿔이 생길 수조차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날 정말 새 옷처럼 깔끔하게 매일매일 새 옷을 입는 것처럼 또 즐기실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저는 또 음, 와이셔츠나 뭐 이런 끈나시, 원피스 이런 것만 입는 게 아니잖아요. 바지, 우리 아빠들 정장 바지, 뭐 청바지, 면바지 이 부분에다가 딱 끼워가지고 고정을 시켜주니까 안 흘러내려. 정말 나 너무 좋았고, 그리고 몸매만 S라인이 있는 게 아니에요. 보세요. 여기다 S라인 처리를 해드렸어요. 이렇기 때문에 목 부분, 우리 티셔츠, 니트 비싸게 사, 주고 돈 주고 사셨는데 늘어나면 정말 안타까우시잖아요. 그런데 목 늘어남 방지 S라인 처리까지 모두 다 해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이건 뭐지? 하실 거예요. 넥타이, 스카프, 목걸이 이런 거 걸어 놓으시잖아요.
정말 좋아요. <laughs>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저는 강추드리고 싶은 게 이 두께를 보세요. 사 밀리미터 정말 얇습니다. 게다가 제가 막 이렇게 휘고 이렇게 힘을 주는데도 멀쩡해요. 다시 돌아오죠. 이거예요. 정말 튼튼하지 않아요? 우리 기존의 옷걸이 어땠어요? 막 늘어나고 부셔지고 그리고 녹도 슬어가지고 옷에 아주 그냥 녹이 배고, 게다가 두꺼운 그 양복 옷걸이 있죠. 그 뚱뚱한 옷걸이는 옷장에다가는 그 옷을 몇 개 못 걸어요. 아실 거예요. 그런데 사 밀리미터니까 옷을 여러 개 걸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여러 개 걸 수 있으니까 옷장을 바꾸시는 게 아니라 옷걸이만 바꾸셔도 되는 거죠. 자, 오늘 오뜨리빙 논슬립 옷걸이 정말 가격 구성 너무나 좋습니다. 먼저 오십 개 준비되어 있는데요. 오십 개도 그냥 한 색상이 아니라 핑크색, 그린 색상 해가지고 이십오 개, 이십오 개, 오십 개로 딱 맞춰서 드릴 건데요. 이게 만 구천팔백 원. 오뜨리빙 논슬립 옷걸이가 여러분 집 앞에 갑니다. 세탁 상태의 의류에서 건조, 그리고 옷장 수납까지 한 번에 흘러내리지 않고 어깨뿔도 생기지 않는 오뜨리빙 논슬립 옷걸이. 사 밀리미터의 슬림함과 부러지지 않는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바지, 액세서리 수납을 한 옷걸이에 딱! 이런 활용도 높은 옷걸이 본 적 있으세요? 자체 코디가 가능한 효자 상품 논슬립 옷걸이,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